예, 사주를 해설해 봅니다. 병인년에 태어나서 신묘월주, 경오일주, 임오시주, 경금일주가 묘월에 오시에 태어난 곤명 여자분입니다. 어, 오행으로는 목이 두 개, 화가 세 개, 예, 토가 없어요. 예, 금이 두 개, 수가 하나, 합이 여덟 자로 됐는데, 예, 서른네 살 된 여자분이신데, 예, 운때가 몹시 잘 갑니다. 지금 그래서 열일곱 살 때부터 기축 대운부터 토가 없는데 일찌감치 토운이 들어와서 공부에 너무너무 잘했다. 에, 학교에서 일, 이 등을 놓치지 않았는데 그래서 행시 합격했다. 그 행시나 사법고시나 어, 다 고시입니다. 엄청나게 어려운 겁니다. 에, 거기서 합격하면 뭐 오 급 되니 사 급 되니 막 그런 겁니다. 그래서 행시 합격해서 어, 지금 고위공직자다 이렇게 보는데, 젊은 나이에 시험 가지고 어, 등수를 날르니까 몇 급 일찍 고급 공무원이다 그러는데 기축대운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어, 지금 이십칠 대운 무자대운을 살고 있는데 자오충이 있어서 남, 남자가 깨진다, 직장이 조심해라 그러는데 직장에서 다분히 조심해야 됩니다. 아참은 잘못해가지고 연루돼서 어, 징계를 받든지 문제가 돼요. 그래서 각별히 무자대운은 조심해라. 어, 앞으로 운이 좋고 어, 대체로 한 육십 년이 운이 좋게 갑니다. 어, 병술대운이 이제 다소 이제 운이 나쁘게 불편하게 가는데, 에, 그리고 이분은 이제 관도 많고, 어, 이 사람은 이제 명예직을 우선시하는 거예요. 어떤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아주 그런 거 신경을 많이 스타, 쓰는 스타일인데, 에, 명예직에 올랐다. 앞으로도 운이 좋으니까 승승장구한다 그러는 건데, 어, 이분 역시 의약사 돼도 좋은 사주고, 에, 금융계에서 근무해도 됩니다. 정재격이니까 금융계에서 근무해도 좋은 사주인데, 어, 행시를 봐서, 어, 행시나 애무고시나 사법고시나 다 똑같이 어려운 건데, 에, 행시를 되면은 고위공직자가 되는 겁니다. 젊었을 때부터 고위공직자가 돼서 대단히 부러운 사주다. 에, 아주 점잖은 사람이고, 에, 사주가 대체로 잘 짜여져 있다. 토가 빠진 사주인데 토가 일찌감치 들어왔어요. 토가 학문이고 공부하는 사주인데 그 토운에 고등학교, 대학교, 행시 연속으로 공부가 잘해가지고 고위 공무원이 됐다. 이렇게 돼요. 고위공직자 되면 최고 눌를 날라죠. 근데 운한디 또 잘 가니까 인품도 좋고 예, 그래서 참 괜찮은 사주입니다. 근데 천옥사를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천옥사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법을 조심해라. 에, 관재수가 생긴다 그런 건데 여자니까 큰 무리 없으로 보는데, 에, 관재수라는 것이 운전하다 보면 사고 나면 관재수가 생길 수가 있고, 또 공직자 근무하다 보면 여러 가지로 연루돼, 연루가 잘못돼서 거기에 또 말려드는 수도 있고 그런 것입니다. 어, 지금 운이 좋으면서 나쁜 점이 있어서 조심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어쨌든 대체로 운은 잘 간다. 에, 무리 없이 사주도 무리가 없고, 어, 어릴 때 공부를 대단히 잘해서 생시에 합격했다는 것이고, 음, 아주 인품, 성격, 어, 운때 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에, 금융계 가도 아주 잘 될 걸로 보고, 아니면 의학사 돼도 좋은 사주였고, 에, 대체로 에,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운이 뒷받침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운세가. 그래서 여자지만은 부러운 사주다. 아직까지 이제 결혼을 안 했다고 그러는데 결혼도 하면 잘 하리라 봅니다. 마칩니다.